때문에 문제거든요. 이 스트라이드 속도, 이 속도가 내가 제어할 수 없을 만큼. 그리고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스탠스가 많이 나가면 좋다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내가 제어를 할 수 없는 이 많은 넓은 스트라이드는 오히려 내 퍼포먼스나 릴리즈 포인트를 해칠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무뎌지게 만들어요. 근데 그래서 생각보다 이 스트라이드가 넓은 것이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게 많아요. 오히려 득보다 실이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제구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루틴을 가볍게 설명을 드리면 이 속도를 제어할 수 있는 훈련을 해야 돼요. 여기 속도. 지나치게 빠르기 때문에 계속 머리가 벌어진다든지 왼쪽 어깨가 벌어진다든지, 이거는 사실 이 차적인 원인이거든요. 이 속도를 내가 제어를 할 수만 있으면 얼마든지 여기서도 막던 안 열리게 벽을 만들던 간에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많은 코치님들이 분명히 왼쪽 어깨가 열리니까 제구가 안 되죠. 고개가 도망가니까 열리니까 제구가 안 되죠. 근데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결과론적으로 이 차원, 이제 이 차적인 얘기고, 실질적으로 일 차적으로 이게 되는 원인은 내가 제어를 할 수 없는 가속감이 막 생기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벌어지고 도망가고 그런 일들이 이제 반복이 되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속도를 제어할 수 있는 안정감 있게 던지는 훈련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 구간을 삼 등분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 스트라이드 구간을 하나, 둘, 세 구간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음, 처음에 하실 때는 킥을 한 상황에서 세 군데로 나누게 되는 첫 번째 지점 있죠? 킥을 하고 나서 첫 번째 지점에 이 뒤꿈치를, 자유족의 뒤꿈치를 그냥 쿵 찍어주시면 돼요. 왼쪽 뒤꿈치를 찍게 되면 오른쪽 뒤꿈치에도 힘이 같이 들어가요. 네, 내가 지금 양발의 뒤꿈치로 지면을 강하게 누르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쥐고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킥을 한 다음에 뒤꿈치로 눌러주는 것이죠. 손은 항상 빠져 있어야겠죠. 다리보다 팔이 가볍기 때문에 항상 먼저 나갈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된 상황에서 내 안정감을 느껴보는 거예요. 아, 내가 힘을 쓸 수 있는 높이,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 높이가 한 요 정도 되겠구나. 조금 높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조금 더 낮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시다 보면 안정감이 있는 위치를 찾게 돼요. 네, 그래서 이 안정감 있는 위치, 내 안정감이 확보된 위치를 쥐고 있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쥐고 있는다고? 네. 쥐고 있는 상황에서 한 발 더 두 번째 구간으로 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 구간에서 세 번째 구간으로 갈 때 처음에는 그냥 천천히 걸어 나간다고 생각하시고 투구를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어느 정도 내가 일정하게 던지고 있다. 그러면 첫 번째 구간에서 두 번째 구간으로 가고, 두 번째 구간에서 세 번째 구간으로 갈 때 속도를 조금 빨리 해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걸어나갈 정도만 하고, 이제 두 번째 어느 정도 숙련이 되시면 이 구간을 이제 빠르게 해보는 거예요. 빠르게.
네, 그리고 이게 빠르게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적응이 됐다. 그러면 내가 삼 등분 했던 구간을 이 등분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이 등분으로. 그래서 킥을 해서 이 등분 구간으로 와서 여기서 이제 속도를 또 제어를 시켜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훈련들을 반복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제구력이 빨리 향상이 되실 수 있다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제가 아까 킥을 하고 나서 쥐고 있는다는 표현을 했거든요. 이 쥐고 있는다는 표현이 어떤 표현이면 이게 concentric이라고 하는 이제 그 표현인데, 어, 웨이트 트레이닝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웨이트 트레이닝 중에 예를 들어 이제 그 이두 훈련, 네, 이제 biceps curl, biceps curl 할 때 이제 이 컬을 할 때 concentration curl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막 앉아가지고 팔꿈치를 여기 댄 상태에서 concentration curl이라고 하는 이게 굉장히 말 그대로 집중된, 네, 집중되어 있는 concentration curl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쥐어놓고 근육이 이제 풀리지 않은 상황에서 쥔 상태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부분 반복을 해주는 훈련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 루틴인데 말 그대로 이, 이때도 이제 concentric이 나오는 거죠. 이제 똑같아요. 네, 그래서 킥을 한 상황에서 내 안정감을 끝까지 쥐고 있는 거예요. 쥐고 있는 상황에서 풀리지 않고, 네, 꽉 쥐고 있는 상황에서 안정감이 확보된 상황에서 이 안정감 있는 힘을 반복적으로 써보는 거예요. 써보면서 내 제구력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캐치볼 하실 때에도 처음에는 막 이렇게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저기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 속도가 있을 거예요. 상대방이 조금 답답해 하더라도, 아, 조금 뻔뻔해질 필요가 있어요. 상대방이 좀 답답하더라도 내 제구력을 위해서 조금 이제 천천히 내가 제어할 수 있는 속도에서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 속도에서 반복을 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속도를 조금씩 빨라지게 만들면 돼요. 가속감을 조금씩 붙여 나가시면 얼마든지 정확하게도 던지고 원하는 곳에도 던지고 강하게도 던지실 수 있다는 것을 꼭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구력에 대해서 정말 드릴 말씀